할렐루야! 오늘도 성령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6월 8일 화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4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역대하 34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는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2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허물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찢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는지 18째 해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여 아샤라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힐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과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 제16대 왕이자 마지막 선한 왕인 요시야의 통치에 대한 기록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계시 부분으로 요시야의 종교 개혁과 성전 보수 사업에 대한 기록이 담겨져 있어요. 절별로 조금 살펴보면요. 1절부터 2절까지는 요시야의 통치 개요가 담겨져 있어요. 앗수르를 몰락하고 그 자리를 바벨론이 차지하는 급변한 국제 정세 속에서 유다는 상대적으로 평안을 누렸습니다. 불안과 안정이 공존하는 상황에서도 유다왕 요시야는 지독한 우상 숭배를 하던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 정세에 흔들리거나 회의적인 신앙의 길을 갈 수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요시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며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모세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삶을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오직 말씀을 따라 주의 계명에 충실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요즘 가장 치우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고자 무엇을 다시 한번 실천하고 말씀 따라 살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돌이켜보고 확인해 봐야 할 때이라는 것이죠.
3절부터 7절까지는 종교개혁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요시야가 왕위에 오른 지 18년째 되던 해에 일어난 종교개혁은 갑자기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진행된 개혁의 최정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16세가 되던 해에 요시야는 여러 우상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던 성왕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 길이 자신과 백성을 살리는 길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살이 되어 온 나라의 종교개혁을 단행하는데 므낫세가 회개한 후에도 없어지 못한 상단까지 모두 제거합니다. 또한 유다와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영토에까지 이르는 개혁을 단행합니다. 우리는 죄의 작은 뿌리라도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얼마나 쉽게 죄를 반복하게 하는지를 깨닫고 날마다 회개로 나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해야 돼요. 내가 일상에서 쉽게 타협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내가 헐고 찢고 불살라 정결하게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8절부터 13절에는 성전 보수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요시야 왕은 26살이 되던 해에 성전 보수를 명합니다. 성전 보수는 종교개혁의 연속선상에 있는 일로 볼 수 있어요. 열성적인 우상 숭배자들이었던 성왕들에 의해 성전이 파괴되고 더럽혀져 있었기 때문에 요시야는 성전 보수를 단행한 것입니다. 왕은 사반을 포함한 3명을 보내 백성이 성전에 바친 헌금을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주도록 합니다. 이것은 요아스가 세워놓은 전례에 따라 드려진 일입니다. 또한 성전 보수 현장의 예배를 위해 악기에 익숙한 레위인들이 함께합니다. 이것은 영적, 정신적 영역의 일이기에 성전을 보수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은혜로 가득하여 공사가 원만히 이루어지도록 도운 것입니다. 몬덴 교회 할렐루야 교회에서 레위인들의 역할이 바로 이거와 같은 것입니다. 계속 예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집중할 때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다는 진리를 알기에 할렐루야 교회는 이것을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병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만 열왕기서와 요시야의 통치 개요, 기본 평가를 언급한 후에 역대기적 순서를 무시하고 바로 성전 보수에 대해서 언급하였다면 역대기서는 연대기적 순서에 따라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먼저 언급하고 성전 보수를 그 다음으로 언급하고 있어요.
또한 열왕기서에 비하여 성전 수리에 레위인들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도 열왕기서와 역대기서가 비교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대하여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서에 비하면 역대기서는 그거의 비중이 조금 작다는 것도 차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2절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것은 신명기 5장 32절 또한 28장 14절 등의 말씀에 근거하여 전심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충실히 지켜나갔다는 것을 의미해요. 또한 이러한 표현은 성경에서 어떤 인물을 평가할 때 최고의 평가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평가를 받은 왕들은 요시야, 여호사밧과 히스기야 등 극소수의 왕에 불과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평가의 대상이 누구인가요? 바로 다윗과 같이 그렇게 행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가장 최고의 찬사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성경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고 인간이 보기에도 실패한 왕들에 대해서 한결같이 여로보암의 길을 쫓았다라는 표현으로 평가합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을 세울 때 금송아지 우상 정책을 기본으로 하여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결정적인 역할을 주도했습니다. 악을 주도하고 악을 전파하는데 가장 먼저 선봉에 섰던 인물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이 결국 여로보암과 같은 길을 쫓았다라고 성경은 평가해요. 우리는 이러한 예와 평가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곧 하나님께서는 한 인간의 삶에 대한 성과와 실패 여부를 판단하실 때 우리 인간들처럼 그의 직위나 업적 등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누구를 모범 삼아, 누구를 모델 삼아 그를 쫓으며 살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고 그것이 기준이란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구약에서 모든 왕들이 다윗이 기준이었던 것처럼, 그렇다면 신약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은혜의 때에 성도와 교회의 기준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결국 신앙은요, 예수를 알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를 닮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목표, 우리가 바라볼 분, 그리고 우리가 닮아가야 할 분은 오직 예수님이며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 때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또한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으로서 능력과 권세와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방식이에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예수를 바라보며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에요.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처럼 정말 덕없이 허망하고 유해하기까지 한 자들을 본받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진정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우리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를 닮아가기 위해 온 힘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도전을 줍니다. 우리 예수님 바라봅시다. 예수님 닮아갑시다. 주를 닮아가기 위해 말씀을 사모하고 성령을 의지하며 걸어갑시다. 오늘도 주를 닮아가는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요시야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을 단행하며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닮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예수를 바라보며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추구하길 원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해서 주를 닮아가는 기쁨과 감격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예수가 보여줘서 우리의 남편과 아내가, 우리의 자녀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축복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고 하나님의 일곱 영이 우리의 자녀들을 지배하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진리의 성령 안에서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인격적인 만남을 가운데 비전과 소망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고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며 주를 따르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